자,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HMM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일단 HMM 같은 경우에 어, 좀 올라가다가 한 삼 일 정도 음봉이 보여지게 되었죠. 이 실질적으로 빠지게 된 건 이틀 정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스권이 깨진다든가 그런 모습은 전혀 없기 때문에 이걸 그렇게까지 나쁘게 볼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위치에선 어떤 걸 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고요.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가장 먼저 HMM 현재 어떤 일정이 보여지고 있죠? 이 매각 입찰 끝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산업은행이 어디에 팔지에 대해서 이 고민을 하고 있는 예, 이러한 일정이 보여지고 있죠. 가격적으로는 하림에서 조금 더 비싸게 책정을 하면서 실질적인 경쟁이 잘 되었다라는 내용도 들려오고 있는데요. 근데 아무래도 이게 우리나라에 남은 원양 컨테이너선 중에서는 거의 어떻게 보면 독점이라고 볼 수 있고 유일하기 때문에 이게 되게 신경을 많이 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렇게 조금 미-, 이것저것 따지는 게 많은 게 아닌가. 그래서 길어질 수도 있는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근데 이제 매각 무산에 대한 부분들도 이제 계속해서 나왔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근데 이거는 그렇게까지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유가 뭐냐 하면은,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그 하림 자체도요, 예정 가격보다 높은 금액을 내놨다라는 부분 보여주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가매도 이런 부분 얘기 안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하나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산업은행 같은 경우에도 어, 여기저기에 좀 큰 돈들이 많이 묶여 있다 보니까는 비아이에스 비율이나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떨어졌다라고 합니다. 근데 이걸 떨어졌다라고 해가지고 정부에서 채워줄 수는 없잖아요. 그러면 뭐든 팔아가지고 현금 확보를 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온다라는 건데, 근데 에이치엠엠만큼 지금 잘 팔릴 수 있는 매물이 없습니다. 몇몇 기업은, 어, 매각을 이제 홍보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막 안 되는 데들도 있어요. 뭐 예를 들어서 케이디비 생명 같은. 그러면 이거라도 팔아가지고, 어, 어떻게 이 건전성 채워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거기다가 지금 주가가 빠져가지고 비아이에스가 빠졌는데 비싸게 사준다잖아요. 그럼 넘길 가능성이 이 산업은행 입장에선 높은 것이죠. 물론 해양진흥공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의 이권이 좀 달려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브레이크를 계속 밟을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이 정부에 있는 제일 높으신 분들이랑 산업은행에서 이렇게 한다라고 하는데 혼자서 그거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? 게다가 여기에서 만약에, 어, 매각이 불발된다?
그러면 정부 주도 하에 지금 경쟁이 좀 심해질 수도 있을 것이다라는 얘기가 몇 년 뒤에 이제 예고가 되어 있잖아요. 맨 위에 있는 투엠이라는 해운동맹 쪼개질 거 예상되고 있고, 그거를 정부에서 달가워 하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것들이 얽히고 설켜가지고 현재 위치에서 매각이 완전히 결렬되는 부분은 안 보여지지 않을까. 자, 그러면 이제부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뭘까요? 아직 정확하게 하림에서 얼마를 불렀는지를 얘기를 하진 않았습니다. 근데 만약에 하림이 된다? 그러면 주당 얼마에 이제 매각이 될 것이다. 심플하죠. 향후에 이제 하림 같은 경우에도 이것저것 뭐 따지고 하는 것이 있겠지만은 속도 내가지고 요 매각 관련해서 딜이 진행이 될 것이고, 그러면 주당 얼마? 그럼 그 아래까지 한 번 정도는 올라오는 모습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여기 가격엔 경영권 프리미엄이 녹아 있다 보니까는 그 이상 올라가는 건 힘들 수밖에 없을 거예요. 이게 뭐 경영권 분쟁 때문에 올라가고 그런 건 또 아니다 보니까. 그러면 이제 찍고 빠진다라는 걸 가정해서 이렇게 올라갔을 때 그 목표 주가 그 아래까지만 봤다가 정리하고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을 때 바닥에서 다시 한번 접근을 해보는 그런 전략을 취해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일정이 내년 일월이나 이월에 진행이 될 이러한 부분이다 라고 하면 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뭔지 아세요? 십이월 달에 뭐 있죠? 배당 있죠. HMM 쌓아놓은 돈이 많습니다. 뭐 작년보단 실적이 안 좋기 때문에 배당 액수를 좀 줄일 수는 있는데, 근데 작년도 번돈 비례해가지고 배당 많이 안 했다라는 소식이 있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줄여봤자 얼마 안 줄일 거고, 우리 가지고 있는 물량이 좀 있다면 이 배당도 받고 반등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매각하는 이러한 전략도 괜찮다. 그리고 배당 시즌 다가오면은 이 부분 때문에라도 어느 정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 기대를 해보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현재 위치에서 어느 정도의 가격 방어력은 물론이거니와 반등의 가능성도 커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수급을 한번 놓고 보도록 하자면요. 어, 분명히 개인이랑 외국인에서 조금 매도를 하긴 했습니다. 하지만 기관이 이 물량을 다 받아내고 있고 연기금 쪽에서 굉장히 적극적이기 때문에 이들이 추가적으로 계속 매수를 한다면 어, 지금 자리는 되게 안정적인 구간이구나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런 다음에 외국인까지 플러스를 더해주면 그때부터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때 우리의 일 차 목표는 어디가 될 것이냐?
사백팔십일 선 좀 아래에 있는 이백사십일 선. 왜냐하면 여기를 지금 계속 돌파를 못하고 눌리고 있거든요. 근데 만약에 여기 왔는데 여기까지 돌파한다면 사백팔십일 선 보시면 되고요. 그런 다음에 이 사백팔십일 선까지 뚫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매물대가 많이 쌓여있는 구간 아랫부분까지 한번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매물대는 정확하게 이전에 계속 눌렸던 부근 바로 머리 위에 있네요. 그러면 요 아랫부분까지만 노려보시면 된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격적으로는 이만 사천 원 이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봤던 걸 바탕으로 HMM 총정리를 한번 맞춰보도록 하자면요. 어, 일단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매각, 현재 이 속도 내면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. 그랬을 때 지금 경쟁도 유의미하게 돼가지고 기대했던 것 이상의 가격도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거든요. 이제 주당 얼마에 적혀 있는지 요거 발표되면은 여기에 반응해서 올라가는 거 하나 생각하도록 하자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제 이제 잔금 납입부터 해가지고 이거 할지에 대한 부분도 공개가 될 거란 말이에요. 요 일정을 딱 봤는데 만약에 내년 일월에서 이월 얘기가 나오게 된다. 그러면 이제 십이월 달 또 배당이 있으니까 그것도 노려보실 분들은 노려보시고 요때도 한번 올라가는 거 노려보도록 하자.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수급상으로 이제 기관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외국인이랑 함께 했을 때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 왔기 때문에 외국인 들어올 때까지 버티고 그런 상황 속에서 일 차 목표 이백사십일 선, 이 차 목표 사백팔십일 선, 그리고 여기마저 추가적으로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매물이 많이 쌓여있는 자리 바로 아래인 이만 사천 원 언더로 노려보도록 하자 말씀드리며 예, 정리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HMM 쭉 한번 봤는데 어떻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. 잘 보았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. 어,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겠다라고 말씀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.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.